송악산 뉴오션타운 개발 사업을 짚어보는 이슈 추적 순서입니다. 송악산은 지질학적 가치가 뛰어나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추가 등재 후보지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마지막 순서로 2007년 세계자연유산 등재를 이끈 손영관 교수를 만나 송악산의 가치와 과제 등을 짚어봤습니다. 김찬영 기자입니다.
지질학적으로는 어떤 가치가 있는 곳인가요?
이 화산이 그 파도의 작용으로 잘려나감으로써 이 화산의 내부 구조를 우리가 자세히 볼 수 있고, 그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학술적인 연구가 이제 시작이 되거든요. 분화를 하면서 그 당시 이제 제주 서남부 지역에 이제 살고 있던 그 어떤 유적지가 이제 보존이 될 수 있었고, 그리고 하여간 그 또 송악산 화산재 위에 또 사람이 걸어간 발자국도 있고, 화산과 자연과 사람이 함께 뭔가 이렇게 그 어우러져서 만들어진 그런 기록이 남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일단 뭐 일출봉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특이한 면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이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요소가 아닌가, 이런 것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송악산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루어진 그런 학술 연구 결과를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송악산 연구를 통해서 화산학 발전이 이런 측면에서 얼마나 이루어질 수 있었다, 이런 걸 우리가 충분히 이제 입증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따라서 뭐 세계유산 추가 등재도 뭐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그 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고 뭐 지역 주민들이 뭔가 그 혜택을 보고 싶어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그 부분을 또 무시하기는 또 어렵습니다. 예, 근데 어떤 그 최소한의 구역이라도 일단 그 보호 체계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지질학적 가치를 훼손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제 주변에 어느 정도 이렇게 뭐 개발하는 거는 뭐 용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송악산 그 분화구에 아주 인접해 가지고 예를 들어 뭐 고층 건물이 들어선다든가 그러면은 아마 그 경관적인 요소가 많이 훼손이 되겠죠. 예, 아마 그런 부분은 뭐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송악산에 대한 어떤 그 보호 조치를 해놓는다면 상당히 그 여러 가지 나중에 뭐 지질공원이나 뭐 세계유산 이런 그 추가 등재 분야에 있어서 아마 상당히 뭐 중요한 걸림돌은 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지질학적 가치에 주는 영향 같은 걸 평가하지 않고 그냥 뭐 필요에 따라서 막 이렇게 이제 개발 행위가 이루어져 왔는데 지금까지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이제 제한을 받게 되겠죠. 예, 근데 그런 제한을 통해서라도 그 송악산의 가치를 우리가 이제 그 유지시켜 나간다면 그 개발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런 개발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이익을 뭐 대대손손 우리가 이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